안녕하십니까, 빵준서입니다. 어떻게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은 그 추위에 큰 피해 없으시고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신지 준서가 또 사뭇 걱정이 됩니다. 어쨌든 준서도 사실은 이렇게 보시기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콧물이 이렇게 상태가 살짝 안 좋습니다. 그래도 또 사명감이 있겠죠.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을 만나뵈야 된다라는 준서의 사명감으로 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을 뵐 때는 아주 에너지 있고 활동감 있는 그런 모습으로 뵐 수 있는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이게 방송의 힘인가? 연예인? 아니야, 난 연예인 아니야. 아무튼 우리 허거땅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 빵준서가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과 함께 떠나볼 빵의 여행은 오믈렛. 한동안 그 정말로 대한민국을 강타했었죠. 예, 강타 정도는 아니지. 아무튼 유행이 있어갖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오믈렛 이렇게 막 먹고 했었었어요. 오믈렛을 만드는 방법은 정말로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오늘 준서가 여러분들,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한테 드릴 오믈렛은 간편하면서도 그 어떤 것보다도 맛있는 그런 오믈렛을 한번 또 준서 스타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오믈렛을 만들 때 데크 오븐에만 구울 거냐, 컨벡션 오븐에 구울 거냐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보통은 대부분 다 데크 오븐에 굽습니다. 데크 오븐에 굽고 컨벡션 오븐에다 구우면 조금 까다롭습니다. 두 번째, 대체적으로 오믈렛을 만들 때 안정감 있게 하기 위해서는 유화제를 씁니다. 예, SP를 조금 넣습니다. 예, 넣으면 어떤 분들은 껍질을 벗겨서 하얀 것만 쓸 때도 있고, 그거는 굉장히 강한 불에서 빨리 구워야 돼요. 그래야지 껍질을 벗겨내서 하얀 부분만 쓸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고 이제 유화제를 넣어서 또 거품을 적게 올려서 하는 방법이 있고, 오늘 이제 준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거는 별립법으로, 제 입장에서 보면 노멀하고 쉬운데 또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준서와 함께 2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하시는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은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또 빵준서가 준비한 오믈렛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노른자와 설탕, 그 다음에 꿀, 그 다음에 이렇게 설탕과 흰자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여기서 흰자 넣으시고 설탕 지금 넣으시면 안 되겠죠? 조금만 넣을게요. 조금만. 양이 별로 없어서. 왜 조금만 넣냐면요, 좀 천천히 올리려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설탕의 양과 계란의 흰자와 거의 1대1 수준이야. 그러면 이거는 보나마나 무조건 좋은 머랭을 얻을 수 있는 기본적인 요소가 돼요. 그리고 설탕이 더 많이 들어가. 그러면 올리는 시간은 많이 걸리겠지만 어쨌든 얘도 거의 실패 확률이 없어요. 근데 흰자보다 설탕의 양이 80 이하로 내려갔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설탕, 흰자를 너무 빨리 올리기보다는 천천히 올린 거예요. 그래서 설탕을 조금 먼저 넣고 한번 살짝 거품을 낸 다음에 속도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흰자 6개 분량에 설탕이 50g이면은 흰자가 한 개당 한 30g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6, 3, 18, 180g인데 설탕이 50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면 어려워요. 그래서 좀 천천히 올릴 거예요. 요때부터 설탕 줄이고 조금 넣고 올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지만 흰자는 차가운 상태에서 올려야지 잘 올리는 거 아시죠? 근데 노른자는 어때요? 노른자는 따뜻해야 돼요. 그래서 중탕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설탕과 꿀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휘퍼로 중탕을 하면서, 얘는 여기서 중탕하면서 바로 거품 올릴 거예요. 중탕하는 동안에 또 설탕. 설탕의 양은 적은데 흰자가 양이 많고 그런데 얘를 고속으로 막 돌려버리면 흰자가 썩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걸 중탕하시면서 올려도 양이 얼마 안 돼서 충분하게 올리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죠? 거품이 충분하게 이 정도 뻑뻑하게 거품이 많이 올라왔죠? 그죠? 그래서 1단으로 서서히 좀 안정시켜 준 다음에 얘를 먼저 이제 여기다 넣을게요. 거품 다 올랐으니까. 중탕만 해주시면 금방 올라요. 그래서 가루 박력이에요. 쳐주세요. 중력 쓰셔도 되는데 중력 쓰면 조금 뻑뻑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루가 준비됐죠? 이러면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머랭을 일부를 넣으시고 3분의 1 정도 먼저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3분의 1 넣으세요.
섞어주세요. 요때 80만 섞으세요. 80만. 다 섞지 마시고 80만큼 섞었죠? 여기서 가루 넣으시면 돼요. 초간단 섞어주세요. 섞었죠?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 머랭 다 넣어주세요. 80만큼 섞으신 다음에 우유하고 오일. 오일은 그냥 식용유예요. 그래서 섞어주세요. 오일은 데크 오븐에 구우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컨벡션 오븐에 넣으시면 넣으셔야 돼요. 유연성이 너무 없어갖고 살짝 섞어주세요. 많이 안 죽이셔도 돼요. 이 정도. 거품이 너무 꺼지면 쫙 퍼져버리니까. 그 다음에 여기 190의 온도를 맞춰놨어요. 그래서 한 6분, 7분 그 정도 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열고, 네, 이제 아까 우리 오믈렛을 짰죠. 그래서 컨벡션 오븐에 들어가서 190도에서 6분 굽는다 그랬죠. 그래서 1분 남았습니다. 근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특히 별립법으로 만든 스펀지나 카스테라 계열의 빵은 나오자마자 이렇게 충격을 주셔야 돼요. 이렇게 땅 하고. 네, 그래서 순식간에 내부에 있는 그 기압이나 그 수증기를 확 빼내는 것처럼 땅 때려주시면 돼요. 얘도 이렇게 세게 때려주시면 되고, 얘도 때려주시면 돼요. 때려주시면 돼요. 이거 보시면 색깔이 좀 이 정도 괜찮아요. 네, 이 정도는 크게 이 오븐의 성능이 안 좋은 겁니다. 이제 얘가 요대로 놓고 식을 거예요. 식힌 다음에 이제 크림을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워서 나왔고, 여기에는 이제 크림을 넣잖아요. 근데 정말로 조금 더 나는 퀄리티 있게 맛있게 먹겠다 그러면 커스터드 크림을 끓여서 같이 쓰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생크림만 쓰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오믈렛을 만들었는데 쇼케이스나 이렇게 온도가 제어되지 않은 곳에 이렇게 막 파는 것들 있잖아요. 박스에 이렇게. 이건 다 식물성 크림을 쓰셨다고 보시면 돼요. 동물성 생크림 그렇게 못 팝니다. 동물성 생크림을 사용한 오믈렛은 무조건 온도의 제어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식물성 크림에 갖고 만드는 오믈렛은 아닙니다. 예, 준서는 그건 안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는 거는 준서가 예전에 했던 그대로를 해드리는데 단 하나 커스터드 크림만 빠졌습니다. 복잡하니까. 그래서 생크림을 휘핑할 거예요. 설탕 넣었습니다. 레시피는 여러분, 저 오믈렛은 계란으로 이렇게 해서 만드는 오믈렛도 있고 제과에서 쓰는 오믈렛도 있고, 그렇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전에 오믈렛, 그러니까 생크림이라는 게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가장 많이 만들었던 디저트 과자로 썼던 게 오믈렛이에요. 근데 손이 많이 가. 짜야 되지, 뭐 이렇게 크림도 넣고. 근데 또 하나는 판매하기가 번거로워요. 쇼케이스 안에 넣어서 팔아야 되는데 집에 가지고 갈 때나 뭐 이렇게 하면 이 생크림 갖고 하면은 이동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뭐 잘 상하니까. 손이 가는 거나 시간에 비해서는 가격 대비 비싸게 받을 수도 없고. 우리 예전에 한참 유행했던 막 그 오믈렛 보면 막 1,000원 정도 했나요? 하나에? 1,000원, 뭐 1,500원 했잖아요. 이거를 1,000원, 1,200원을 받고 만들어서 팔면은 마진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못 하는 거예요. 특히 동물성 생크림을 넣었어? 아우, 이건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기는 굉장히 좋은 과자거든요. 그리고 매장에서도 관리만 된다고 하면 팔면 되고, 그 틈새를 그 식물성 크림을 이용해서 만들어서 팔았던 오믈렛 만들어서 파셨던 분들은 막 10개, 20개씩 넣어갖고 15,000원, 20,000원 이렇게 싸게 많이 팔았잖아요. 그게 이제 한때 붐이었고. 이렇게 크림을 뻑뻑하게 올랐죠. 올리면 얘를 이제 놨죠. 여기다가 크림을 살포시 짜주세요. 제철 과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안에다가 원래 저는 커스터드 크림을 넣어서 썼었는데 오늘은 제가 커스터드 크림 안 넣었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과일, 제철 과일은 아닌데 복숭아, 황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모양 깍지 없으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 간단하죠? 아니면 놓고 짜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셔서 살짝 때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붙였죠? 여기에 황도 넣기 싫으시면 다른 과일 넣으시면 돼요. 다양하게. 어때요? 비주얼은 그 비주얼 맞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비주얼입니다. 맛은 그 상상하는 그 비주얼보다 월등히 맛있습니다. 가니쉬는 다양하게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요거까지만 만드시면 돼. 이제 여기서부터는 뭘 갖다 놔도 돼. 뭐 초코시럽을 뿌리시고 싶으시면 초코시럽을 뿌리시고, 콩가루를 뿌리시고 싶으시면 콩가루를 뿌리시고, 메이플 시럽을 뿌리시고 싶으시면 메이플 시럽을 뿌리시고, 저처럼 fresh한 과일을 해서 하고 싶으시면은 과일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그 과일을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요대로 냉동고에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해동시켜서 과일만 올려서 드셔도 돼요. 미리 만들어 놨다가. 그래서 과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뚝딱 만듭니다. 뚝딱. 만들었죠? 오믈렛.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 오믈렛. 흰자만 잘 올리시고 굽는 시간만, 여기서 6분 이상 굽지 마. 색깔이 좀 덜 났어도 6분 이상 굽지 마세요. 더 구우면 이제 뻣뻣해져서, 만약에 구웠는데 아우 좀 뻣뻣해 그러면 위에다가 좀 뭔가를 이렇게 올려놔서 수증기가 먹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운명의 그 시간이죠. 운명의 그 시간 또 이렇게 먹어봐야죠. 저희는 예전에 제가 오믈렛을 한 게 1987년도에 제가 처음 오믈렛을 배웠고, 그때 처음으로 만들어서 약 한 4, 5년 정도 많이 팔다가 휴가를 갔어요. 예, 멀리, 아주 멀리 휴가를 가서 그 뒤로 안 왔다가 오늘 왔습니다. 예, 오늘 휴가에서 돌아와서 컴백하기까지는 약 한 30년 정도, 예, 굉장히 긴 휴가를 갔다 왔어요. 휴가 다녀온 그 맛이 어떤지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늘 죄송한 마음, 새해에도 또 이렇게 죄송스럽다는 마음을 먹어보겠습니다. 너 밥을 안 먹었나? 왜 이렇게 맛있지? 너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하나 더 먹어야지. 늘 얘기하지만 안 해보면 몰라. 정말 죄송스럽지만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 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준서야, 왜 그러니? 침 흘리지 마. 침 흘리지 마. 아무튼 여러분, 빵준서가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오믈렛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 맛을 즐기고 가족의 행복한 맛이 막 솔솔 퍼지게끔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빵준서가 준비한 오믈렛의 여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추천, 좋아요. 빵준서는 그걸 먹고 살아. 그래서 이렇게 통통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랑이 많이 주셔서 아무튼 많이 많이 구독과 추천, 좋아요 눌러주실 것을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